에어프라이어로 하나로 하시면 되는 그런 닭가슴살 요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양고춧가루티비입니다. 그 오늘 할 건 닭가슴살, 에어프라이어로 하는 닭가슴살 요리를 해드릴 건데, 좀 에어프라이어 같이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요리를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에어프라이어 해먹을 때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레시피를 할 것도 없고요. 워낙에 간단한데 좀 맛있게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닭가슴살 한 덩이에요. 에어프라이어에 요리를 하면은 엄청 부드럽게 하는 건 사실상 어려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최대한 덜 뻑뻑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우선 준비해 주실 건 손을 깨끗이 씻어 주시고요. 손 요 밑쪽 있죠? 손바닥 밑에 쪽, 튀어나온 쪽, 여기로 닭가슴살을 눌러주세요. 이게 처음 할 때는 어느 정도 세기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다 보면은 딱 그 퍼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최대한 닭가슴살을 얇게 펴주는 거예요. 닭가슴살이 두꺼울수록 뻑뻑해지거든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처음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넓어졌죠. 이 정도까지 펴주세요. 펴주시고 두 번째 칼집. 칼집은 촘촘하면 촘촘할수록 더 좋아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칼집 내주세요. 근데 소금은 우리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먹어도 문제지만 안 먹어도 문제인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소금은 꼭 들어가 주시는 게 좋고, 이왕 우리 할 거면 맛있게 먹을 거 일반 소금 말고 맛소금으로 뿌려주세요. 맛소금을 넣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반 소금보다 덜 넣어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덜 짜게 해도 맛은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감칠맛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후추. 자, 반대쪽 면 돌려서 똑같이 맛소금, 후추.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주시면 조금 더 먹을 만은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올리브유를 안 하고 하는 편이에요. 올리브유는 구워서 먹을 때. 자, 여기까지 준비가 됐으면 요리의 팔십 퍼센트가 끝났습니다. 닭가슴살을 넣어주시고 에어프라이어에 온도는 백팔십 도 맞춰주시고요. 시간은 에어프라이어 성능마다 약간씩 다를 수는 있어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한쪽 면당 약 십오 분 정도 해주면 맞더라고요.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뒤에 한번 뒤집어주면 됩니다.
네, 한쪽 면 십오 분 했으면 뒤집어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로 십오 분. 네, 이렇게 반대쪽 면까지 십오 분 해줬으면 완성입니다. 네, 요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그, 요 에어프라이어로 하는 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제 영상에 있는 부드러운 닭가슴살만큼의 이런 부드러운 닭가슴살이라기보다는 고기를 최대한 얇게 펴가지고 먹기 쉽게, 그리고 맛소금이랑 후추로 어느 정도의 감칠맛도 내주는 그런 요리 방법이고요. 보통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은 후라이팬을 쓰기 시작하고 이것저것 하기 시작하면 설거지거리도 많이 나오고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에어프라이어로 하나로 하시면 되는 그런 닭가슴살 요리입니다. 네, 요렇게 한번 따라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런 간단한 다이어트 요리들, 네, 앞으로 조금 더 많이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